저는 몇 년 전 정말 충격적인 일을 겪게 되었는데요. 지금 생각해봐도 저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긴 건가 싶습니다. 다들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것 같네요. 저는 몇 년 전 여자친구와 헤어지고 너무 힘들어서 친구들을 불러 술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 나이는 삼십 대였고 결혼까지 생각했던 여자였는데 여자친구의 바람으로 헤어지고 말았죠. 저희 가족들도 정말 예뻐하는 여자친구였고 결혼 이야기도 종종 주고받아서 당연히 저와 결혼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프로포즈하기 삼 일 전에 여자친구의 바람을 알게 되었어요. 여자친구는 자신의 첫사랑과 약 이 년 동안 연애를 하고 있었더라고요. 저와는 오 년 동안 연애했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이 년은 제가 너무 바보 같았나 봐요. 어떻게 그렇게 눈치를 못 챌 수 있었을까요? 그때 당시에 제가 너무 한심하고 못나서 술 없이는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없었습니다. 직장에서 일에 집중을 못한다고 혼도 많이 났고 가족들도 제 모습을 보고 한심해했죠. 여자친구는 오히려 저에게 미안하다는 사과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잘 못해줘서 첫사랑과 만난 거라며 자신의 바람을 제 탓으로 돌렸죠. 그때 저는 너무 순수했고 바보였기에 그 말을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그래서 제 자신이 너무 싫었고 스스로 매력이 없는 사람처럼 느껴지더라고요. 퇴근을 하고 나서 매일같이 친구들을 불러 술을 먹었습니다. 친구들도 하루 이틀은 신세 한탄 들어주면서 위로도 해줄 수 있었지만 매일 그러니까 조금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그때 저는 그런 거 생각할 겨를이 없었고 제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퇴근 후 집 근처 술집에서 친구를 불러 같이 술 한잔하고 있었어요. 제가 했던 말 또 하면서 반복하니까 친구가 한 소리 하더라고요. 야, 너 그 쓰레기 같은 여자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할 거야? 오늘 불금이니까 내가 널 위해서 좋은 곳 알아왔거든? 거기서 스트레스 싹 풀자. 이러면서 취한 저를 대뜸 택시에 태우고 한 나이트클럽 앞으로 갔습니다. 저는 취해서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고 당장 집에 들어가고 싶더라고요. 그런데 친구는 신이 나서 저를 끌고 그곳으로 들어갔습니다. 제가 나이가 삼십 대 중후반이 되니까 그런 시끄러운 곳은 잘 못 가겠더라고요. 그런데 친구는 저와 다르게 활발하고 노는 거 좋아하는 성격이라 그런 데를 자주 갑니다. 그래서 잘 알고 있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친구 따라 그곳에 가게 되었고 귀가 터질 것 같은 음악 소리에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었죠.
친구는 자기 논다고 저를 혼자 버려둔 채 사라졌고 저는 의자에 앉아 사람들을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다 제 또래로 보이는 남자 여자들이 다 같이 음악에 몸을 맡기고 춤을 추고 있더라고요. 저는 춤을 못 추기에 사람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눈에 딱 한 사람이 들어오고 말았어요. 키도 크고 몸매도 좋고 얼굴도 너무 예쁜 긴 생머리의 한 여자를 보았거든요. 그 여자를 본 순간 뒤에서 후광이 비쳤고 제 눈에는 그 여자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여자가 춤을 추는 것을 넋놓고 바라보고 있었죠. 저와 조금 거리가 있는 곳에서 춤을 추고 있었는데 제 따가운 시선이 느껴졌는지 제 쪽을 쳐다보더라고요. 저는 그때 정면으로 그 여자의 얼굴을 처음 보았고 저는 첫눈에 반했습니다. 너무 예뻤고 제 스타일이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키가 큰 편이라 키 큰 여자를 너무 좋아하는데 그 여자도 키가 커서 너무 예뻐 보였습니다. 그 여자가 자리를 뜨고 저는 쫓아가 대뜸 번호를 물어봤어요. 가까이에서 보니까 더 멋지고 예쁘게 생기셨더라고요. 그 여자는 저에게 자신의 전화번호를 주었고 저는 그날부터 그 여자에게 엄청나게 대시했어요. 매일같이 보고 싶다고 연락하고 밥 사주겠다고 만나자고 하면서 어떻게든 그 여자를 한 번 더 볼 생각으로 말이죠. 다행히 그 여자도 제가 마음에 들었는지 약속을 잡는 건 어렵지 않았고 저희는 만나게 되었습니다. 만나서 밥도 먹고 영화도 보면서 평범한 데이트를 했는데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아름다운 여성분이랑 함께 있다는 게 너무 기뻤습니다. 저를 나이트클럽에 끌고 간 친구 녀석도 다 자기 덕분이라며 좋아하더라고요. 아마 그 친구가 저를 그날 데리고 가지 않았다면 전 아직도 전 여자친구에게 헤어나오지 못했겠죠. 아무튼 저와 그 여자는 정식으로 사귀게 되었고 서로 정말 많이 좋아했습니다. 이렇게 예쁜 여자가 제 여자친구라고 하니까 다들 놀라는 눈치더라고요. 제가 그때 콩깍지가 제대로 씌었는지 여자친구가 뭘 하든 다 예뻐 보였고 다 사주고 싶었습니다. 저는 대기업 회사를 다녀서 월급도 조금 센 편이에요. 여자친구는 자영업을 해서 매달 월급이 다르고요. 그래서 여자친구에게 제가 사주고 싶은 명품 가방이나 신발, 그리고 용돈도 많이 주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여자친구가 날아다닐 듯이 기뻐하는데 저는 그 모습 하나 보려고 사주는 거였죠. 다들 주위에서 너무 예쁘게 사귄다고 했었고 저도 여자친구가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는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연애를 했고 결혼을 하기로 정했어요. 저와 여자친구 둘 다 나이도 어느 정도 있고 사랑했기에 쉬운 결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여자친구에게 딱 하나 걸리는 문제가 있었어요. 여자친구는 종교적인 문제 때문에 혼전순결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다들 제 친구에게 이 사실을 말하면 어떻게 몇 년 동안 참았냐고 놀라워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여자친구가 남자 아니냐며 놀리기도 했죠. 저는 그럴 때마다 아니라고 화도 내기도 했습니다. 솔직히 여자친구의 종교적인 문제를 건들 순 없지만 한 번도 혼전순결인 여자와 만나본 적이 없어서 과연 결혼을 결심해도 될까 걱정이 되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여자친구를 좋아하는 것만큼의 두려움은 없었습니다. 제가 여자친구를 너무 사랑했었어요. 며칠 뒤 저와 여자친구는 결혼을 결심하고 같이 여행을 갔습니다. 저는 여자친구에게 프로포즈를 정식으로 한 적이 없어서 그날 프로포즈를 하기로 결심했지요. 밤에 분위기 좋은 곳에서 반지를 꺼내며 로맨틱하게 청혼을 했습니다. 다행히 여자친구는 너무 좋아해 주었고 저희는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죠. 그때 기분 좋은 상태로 술을 한 잔 두 잔씩 먹다 보니까 조금 알딸딸 하더라고요. 저와 여자친구 둘 다 기분 좋게 취한 상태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여자친구가 저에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자신이 왜 좋냐고 하면서 말이죠. 그 질문을 한 자체로도 너무 귀여워서 제가 여자친구의 장점을 하나하나 다 말했습니다. 여자친구는 좋아하면서 또 물어보더군요. 자신이 만약 교통사고가 나서 걷지 못하게 되어도 평생 자신이랑 살 수 있냐고 하길래 저는 당연히 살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고 마지막 질문을 저에게 했어요. 그럼 내가 남자였다면? 이 질문을 듣는데 왠지 모르게 기분이 쎄했고 갑자기 술이 확 깨더라고요. 갑자기 제가 대답을 지체하고 빨리 말을 하지 않으니까 여자친구가 독촉을 하더군요. 저는 결국 남자여도 좋았을 거라고 말을 했더니 여자친구가 좋아했습니다. 쎄한 느낌은 그저 기분 탓이라고 여기고 그날 저희는 행복한 여행을 했어요. 저와 여자친구는 이제 본격적으로 양가 부모님께 결혼 허락을 받기 위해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우선 저희 집에 갔더니 여자친구가 워낙 싹싹하고 예의가 바르기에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나이가 사십이 다 되어서 이런 여자를 어디서 데리고 왔냐고 좋아하시길래 저도 뿌듯했습니다. 다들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이야기가 끝났죠. 그리고 며칠 뒤에 여자친구 집에 방문하게 되었어요.
여자친구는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어머니와 단둘이서 지내다가 지금은 자취를 시작했죠. 어머니를 처음 뵀는데 여자친구와 너무 다르게 생기셨더라고요. 모녀 사이라고 말하지 않으면 못 알아볼 정도였습니다. 그때는 그저 마음속으로 여자친구가 아버지를 많이 닮았나 보다 했습니다. 아무튼 어머니도 저를 너무 좋아해 주셔서 식사 자리가 재밌게 끝났습니다. 그런데 여자친구 집에 오면 꼭 해보고 싶은 게 하나 있었어요. 바로 여자친구 학창시절 졸업앨범을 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말을 꺼내니까 갑자기 분위기가 차가워지더라고요. 웃으면서 말을 많이 하시던 어머님도 갑자기 말이 없어지셨고 여자친구는 무조건 안 된다고 했습니다. 남편이 될 사람인데 학창시절 졸업사진 정도는 보여줄 수 있지 않나요? 제가 너무 당황스러워서 놀라니 여자친구가 말을 하더라고요. 과거와 지금의 얼굴이 너무 다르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예전에는 많이 못생겨서 보여주기 민망하다고 하더군요. 솔직히 조금 속상하긴 했지만 제 예상으로는 여자친구가 성형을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과거와 얼굴이 조금 다르다고 말을 했다고 느꼈죠. 그리고 저와 여자친구는 그 뒤로 결혼 준비를 정말 열심히 했어요. 하루라도 빨리 결혼식을 올리고 싶었기에 매일매일을 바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기 전 휴대폰을 보다가 여자친구 어머니의 에스엔에스를 보게 되었어요. 제가 에스엔에스를 잘 안 하는 성격이기도 하고 어머님 나이 때는 잘 안 하셔서 몰랐는데 게시물이 많더라고요. 중간중간 여자친구 이야기도 있어서 신나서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 게시글이 있었어요. 저와 여자친구가 만나기 전 게시글이었는데 어머님께서 우리 장남 정현이가 첫 월급으로 선물해준 명품 가방이라고 글을 썼습니다. 처음에 그 글을 보고 장남이 누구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알기론 여자친구는 외동딸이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저와 만나기 전에 집안에 아들이 있었는데 하늘나라로 가신 걸까 싶었습니다. 그래도 그런 일이 있었다면 저에게 말을 해줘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여자친구와 어머님이 마음 정리가 되지 않아서 저에게 말을 못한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들이 먼저 말을 꺼내주기까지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여자친구의 이름은 정연이었는데 어머님이 쓰신 글에는 정현이라고 되어 있으니 당연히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했죠. 제가 아까 여자친구가 자취를 한다고 했잖아요. 원래 저와 사귀기 초반에는 자취를 하지 않았다가 잠깐 단기 임대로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회사를 옮기게 되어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결혼 몇 개월을 남겨두고 혼자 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자주 여자친구 집에 가서 밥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면서 도와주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자친구는 저에게 자신의 집 비밀번호는 절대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무조건 자기가 있을 때 제가 들어와야 한대요. 저 혼자 이 집에 들어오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처음에 왜 그렇게까지 하나 싶긴 했지만 그때 저는 단순히 다른 사람에게 집 비밀번호를 알려주는 건 당연히 안 된다고 생각했어서 별 이유를 묻지 않았어요. 그래서 항상 여자친구가 집에 있을 때만 놀러가곤 했습니다. 그날은 여자친구가 급히 잠깐 집 밖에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나갔어요. 저는 그때 소파에서 잠깐 낮잠을 자고 있었고 제가 잠이 깊게 들어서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자고 있다가 여자친구가 나가는 소리에 깨서 일어났고 저는 별다른 의심 없이 집안을 돌아다녔죠. 그런데 그때 물이 먹고 싶어서 선반을 열어 컵을 꺼내려고 했습니다. 선반을 여는데 약통이 잔뜩 있더라고요. 아무 의심 없이 비타민인 줄 알고 저도 몇 알 먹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약통을 꺼냈는데 다 영어로 되어 있고 모르는 약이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에 약 종류를 검색해봤는데 저는 엄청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자친구가 먹고 있던 약이 비타민이 아니라 남성 호르몬 억제제였거든요. 저는 이걸 왜 먹는 거지? 혼자 엄청난 생각을 했지만 도저히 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한 번도 여자가 남성 호르몬 억제제를 먹는다는 걸 상상도 못했거든요. 그때 마침 여자친구가 들어왔고 저는 물어봤습니다. 이 약의 정체가 뭐냐고 하면서 말이죠. 여자친구는 갑자기 제가 이렇게 물어보니 아, 자고 있는 거 아니었어? 그냥 이거 내가 먹는 거야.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이거 먹는 여자들 많아. 라고 하면서 저에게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런데 인터넷에 검색해보니 먹는 사람이 있긴 했는데 그게 제 여자친구라고 하니까 조금 이상했습니다. 그래도 저에게 이런 걸 먹고 있다는 건 알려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되게 찝찝한 마음으로 저는 집에 돌아왔고 저는 친구에게 조언을 구했습니다. 여자친구가 혼전순결이고 예비 장모님의 에스엔에스에서 그런 글을 본 것으로 모자라 아까는 여자친구 집에서 남성 호르몬 억제제를 먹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말하니 친구가 놀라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놀라운 말을 했습니다. 아이, 설마 네 여자친구 진짜 남자 아니지? 저는 절대 아니라고 화를 내면서까지 말했지만 마음속으로는 설마 싶었습니다. 친구는 저에게 야, 아, 요즘 트랜스젠더 진짜 많아. 유튜브로도 나오고 엄청 흔해. 라고 하며 위로를 해주었지만 저에게 아무 도움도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궁금한 걸 참을 수 없었고 그날 밤 바로 여자친구 집 앞으로 가서 불러냈어요. 그리고 저는 제가 궁금해했던 걸 물어봤습니다. 혹시 너 첫 월급 받고 장모님한테 뭐 해드렸어? 여자친구는 아까 일 때문에 잔뜩 긴장하고 나왔는데 제가 이런 걸 모르니까 안도하는 눈치더라고요. 그러면서 되게 뿌듯해하는 얼굴로 나? 명품 가방! 이라고 하는 겁니다. 솔직히 티는 안 냈지만 마음속으로 굉장히 많이 놀랬어요. 그리고 저는 여자친구에게 그러면 너 정연이가 누군지도 알겠네? 라고 물었더니 순간 저희 사이에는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 정적이 흐르는 동안 저는 순간 아차 싶었어요. 제가 설마 했던 것이 사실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자친구는 당황하면서 아니라고 손사래를 치면서까지 말했지만 저는 그럴수록 더 믿게 되더군요. 나 다 알고 물어보는 거야. 솔직하게 말해줘. 라고 하며 여자친구에게 물었고 결국 저는 모든 이야기를 다 듣게 되었습니다. 저를 만나기 이 년 전 여자가 되고 싶어서 수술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가족들이 반대가 너무 심했는데 특히 아버지의 반대가 무척이나 심했대요. 그런데 여자친구는 자기 고집대로 수술을 했고 결국 아버지는 집을 나가시고 지금까지 연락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저에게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했던 것도 다 거짓말이었죠. 그리고 저를 만나면서 여자가 되길 정말 잘했다고 생각했대요. 제가 너무 잘해주고 아껴줘서 행복했다고 합니다. 아기는 낳지 못하지만 입양해서 둘이서 잘 기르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여자친구가 한때는 남자였다는 생각에 망연자실했고 아무 말도 나오지 않더라고요. 정말 친구가 저에게 말해주었던 트랜스젠더라는 거였습니다. 어떻게 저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그것도 결혼을 불과 몇 개월 남겨놓고 말입니다. 여자친구는 제 표정이 점점 일그러지니까 무슨 말이라도 하면서 핑계를 대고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는데 제 귀에 그녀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어요. 오로지 제 머릿속에는 배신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저에게 이 사실을 말해주지도 않고 결혼을 하려고 했다뇨. 그리고 무엇보다 혼전순결이라고 했던 이유도 아직 수술을 마무리 짓지 못했대요. 저와 결혼을 하고 나서 아랫도리 수술을 한다고 했습니다. 너무 충격이었고 저는 기겁을 하고 말았어요. 어떻게 저한테 그런 엄청난 비밀을 숨길 수 있나요?
저는 바로 집으로 도망쳤고 그녀에게 이별을 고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연락처를 다 차단했어요. 다시는 보고 싶지도 않았고 이 모든 게 꿈이길 간절히 빌었죠. 저는 한동안 사람들을 만나는 게 너무 무서웠고 두려웠습니다. 제가 몇 년 동안 사랑했던 사람이 제가 알던 사람이 아니니까 사람들을 멀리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자인 줄 알았던 사람이 남자라고 하니까 더 믿기 힘들었습니다. 회사에는 월차를 냈고 저는 바로 정신병원에 다니기 시작했어요. 헤어지고 며칠 지나지도 않았는데 살이 십 킬로그램가 넘게 빠졌습니다. 얼굴은 피폐해졌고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도 힘들었죠. 저는 정신병원에 가서 다양한 치료를 받았고 다행히도 좋은 의료진들 덕분에 빠르게 쾌차할 수 있었어요. 지금도 정신과 약을 먹으면서 살고 있고 주기적으로 병원도 방문합니다. 정말 저에게는 그 사건이 트라우마로 남아있어요. 벗어나는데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고 지금은 거의 회복했고 일상생활도 문제없이 가능합니다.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것도 자연스럽고 피하지 않게 되었죠. 정말 그 여자라고 해야 할지 남자라고 해야 할진 모르겠지만 저에게는 최악의 시간이었어요. 결혼까지 했다면 정말 뼈저리게 후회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 사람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몰라요. 궁금하지도 않기에 알려고 하지도 않을 겁니다. 다들 저처럼 이렇게 된통 당하고 트라우마로 남지 마시고 꼭 상대 잘 알아보고 결혼하시길 바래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해요.